국민의힘 원내대변인 배현진입니다. 민주당의 최고 존엄은 누구인가? 국민의 죽음을 외면하는 집권 여당이 요란한 요식행위 뒤에 추석 준비에 들어갔다. 국민의힘이 반대해서 본회의가 무산됐다고 용감하게 알려왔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제안한 원포인트 본회의에서 알맹이가 빠진 대북 규탄 결의안은 국민 상식으로도 의미가 없다고 판단해 반드시 대정부 긴급 현안 질문을 먼저 하자고 누차 강조해왔다. 그러나 이리 피하고 저리 빼던 민주당은 결국 알맹이 빠진 대북 규탄 결의서를 핑계로 본회의를 무산시켰다. 제목부터 틀렸다. 대한민국 공무원이 공무수행 중에 북한의 무력 도발로 처참하게 살해돼 불태워졌으나 민주당의 규탄 결의안 제안서의 제목에는 공무원이나 북한의 무력 도발을 지적하는 어떠한 단어도 들어있지 않다. 내용은 더욱 심각하다. 숨진 공무원의 시신을 북한이 불태웠다라는 등의 북한의 구체적인 만행에 관한 그 어떤 지적도 찾아볼 수 없다. 민주당 역시 쏟아지는 살해와 시신 소각 의혹 가운데 그 무엇 하나 제대로 확신할 수 없다는 방증 아니겠는가? 혹은 무엇이라도 가려보자는 짠내나는 노력이 아닌가? 전적으로 북한의 책임임을 지적하지 못한 맹탕 결의안 제안서이다. 국회가 촉구하자는 공허한 외침만 가득하다. 과연 민주당은 북한에 무엇을 따져 물어 규탄하려 했는가? 진정 규탄할 용기는 있는가? 국민이 보고 계신다. 의미 없는 종이 한 장으로 부산 떨고 있는 모습을. 국민의힘은 조금 늦었지만 민주당이 내팽개친 진실의 기회를 다시 제안한다. 연휴 뒤 시월 육일 화요일 국회 본회의를 열어 대정부 긴급 현안 질문을 실시하자. 면피성 규탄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의 억울한 희생에 관한 진실을 담은 대북 규탄 결의를 하자. 민주당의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의 최고 존엄은 과연 누구인가? 반드시 대한민국 우리 국민이어야 한다.